두 가지 정도 주셨어요. 보름치 나가는 거는 매일 먹는 약은 아플 때 약 추가로 드시면 되시고 두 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에 영상에서 보였듯이 이준이가 다리가 골절이 돼가지고 진짜 정말 아주 다이내믹한 하루를 보내고 그러고 저는 약간 마음의 안정과 혼자 아기를 볼 수 없는 이 상황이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여기 친정집으로 올라왔고요. 좋은 소식은 아니었고 다들 둘째를 생각해 주셨는데 <laughs> 둘째는 아닙니다. 도저히 이렇게 걷지 못하는 아기를 제가 혼자 집에서 케어하기가 너무너무 힘들 것 같고 저조차도 이제 애기도 애기지만 저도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엄마한테 SOS를 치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진단받은 건 4주거든요. 4주 동안 이 깁스를 하라고 이제 병원에서 얘기가 나와서 4주 정도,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여기 있을 예정이고요. 12월 동안 이제 이준이 어린이집 이제 적응을 하는 그런 달이었는데 어린이집도 스탑이 되었고 다 낳고 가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12월 연말을 여기 친정집에서 보내게 될 것 같아요. 현재 이준이는 처음에 깁스 한 날 엄청 불편해하고 막 새벽에도 깨고 막 이랬어요. 이제 어른도 솔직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너무 힘들어했는데 지금은 아주 날라다닙니다. 깁스한 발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질질 끌으면서 아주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 물론 불편하겠지만 지도 이제 살아야 된다는 거를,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를 깨달았는지 적응을 진짜 잘해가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현재 이준이는 이렇게 있고요.
깁스 여기까지 했거든요. 아야 아야 해 이준아. 깁스한 다리 보여드리자. 여기 허벅지 여기까지 했어요 진짜. 보여드리는 거야? 어디까지 했는지? 끝이 어디지? 여기까지 했고요. 이렇게 된 상태입니다. 애기라서 반깁스보다는 통깁스를 추천하더라고요. 이게 아예 안 움직이는 게 제일 좋으니까. 여기 정강이뼈가 골절이 됐어요. 가운데 정강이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저도 솔직히 자세히 모르는데, 왜냐면 제가 토요일에 남편한테 아기를 맡기고 친구를 잠깐 만나러 나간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이제 친구 집으로 다시 가서 친구 집에서 이제 맥주를 한 잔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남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애기 병원을 데리고 가봐야 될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 이랬더니 소파에서 넘어졌대요. 근데 저희 집 소파를 없앴잖아요. 근데 소파라 하면 애기 소파밖에 없는데 거기서 어떻게 넘어지냐 이랬더니 넘어졌대요. 거기서 어떻게. <laughs> 자기도 못 봤대요. 빨래를 개느라고. 근데 딸기를 주고 TV를 틀어주고 자기는 이제 집안일 그 빨래를 개고 있었는데 그 상태에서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나더니 우는데 조금 다른 울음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울음소리가 그러니까 좀 평소와는 다른 울음으로 울고 있었고, 남편은 그냥 대수롭지 않은 건 줄 알고 괜찮아 일어나 했는데 발을 딛지를 않고 거기 정강이 부분을 자꾸 만지면서 엄청 악을 쓰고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느낌 이상하다 해서 저한테 콜이 왔고, 그래서 저희는 병원을 이런 적이 없으니까 일단은 소아과를 갔어요. 몰라서. 근데 그날이 토요일 저녁 4시 반 막 이랬는데 병원 간 시간은 한 5시 반 정도였고, 그리고 저희가 간 소아과는 조금 큰 소아과라서 토요일인데도 6시에 그 저녁 진료가 있는 그런 병원이어서 저희는 모르니까 이제 그 5시 반부터 진료를 접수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접수를 했고, 그 당직 선생님이 자기네 말고 정형외과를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뼈를 다친 거면. 근데 지금 토요일 저녁이고 정형외과가 아마 닫았을 테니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오늘 응급실 가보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일단은 나왔고, 진짜 솔직히 골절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여기서 떨어졌는데 솔직히 골절까지 일어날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으니까.
그냥 좀 놀랬나? 그래서 얘가 딛지를 못하나? 막 이렇게만 생각을 했지 골절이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병원으로 이제 갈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이 시간에 가도 할 수 있는 게 뭐 엑스레이밖에 찍을 게 없으니 뭐 내일 아침에 가볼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그냥 집 앞에 이제 이왕 나온 김에 그냥 집 앞에 병원 가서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자. 이게 확인을 해보자 한번. 그래가지고 그 병원을 가가지고 엑스레이를 찍어봤어요. 그랬는데 골절이라는 거예요. 정강이가 부러졌다고. 근데 완전 똑깍 부러진 건 아니고 약간 빗금으로 이렇게 사선 이렇게 두 줄 이렇게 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월요일날 외래를 갔을 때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얘가 어디에 발이 꼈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뭐 뒤틀렸다. 그래서 이렇게 우직근 부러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부러진 이걸 보니까 이 상태를 보니까 너무 놀래서 <laughs> 애가 다리가 부러졌다니까 21개월 아기가 다리가 부러졌다니까 너무너무 황당하고 너무 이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내 자신이 너무, 너무 미안하고 애기한테. 아무튼 그래서 거기 외래를 보려면 코로나 검사까지 해야 된다는 거, 이 조그만 아기도. 그래서 코로나 검사를 또 어떻게 얘를 콧구멍을 어떻게 쑤시냐고 막 이렇게 혼자 막 거기 선생님한테 얘를 어떻게 코로나 검사를 하냐고 하면서 골절이면 어떡하냐 막 이렇게 해서 막 진짜 많이 울었어요. 제가 다리 못 움직이게 해야 될 것 같다고 반깁스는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반깁스 하고 그렇게 해서 일요일이 지나서 월요일이 됐고요. 그 외래 진료를 보고 거기서 소견서를 써주셨어요. 거기는 그냥 일반 정형외과만 있어서 그렇지만 거기서도 해줄 수는 있었는데 저희는 아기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대학병원에 있는 소아정형외과를 가고 싶어서 2차 병원에서 소견서를 써주신 걸 들고 천안에 있는 순천향병원을 갔고요. 거기에 있는 소아정형외과 교수님이 한 분 계셔서 그 교수님한테 이제 갖고 갔어요. 다시 엑스레이를 찍고 이제 상황을 보시고 통깁스 4주 진단 내리셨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통깁스 하고 집에 와서 짐 싸고 여기 서울로, 여기 친정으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게 토요일 저녁부터 월요일까지 있었던 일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비위를 맞춰드리고 있고요. 일단 움직이질 못하니까 첫날에는 계속 의자에만 앉아 있었어요. 아기가 너무 이제 안쓰럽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지나니까 이제 제가 움직이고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끌어라 제가 알려줬어요. 엄마 따라해봐, 엄마처럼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봐 했더니 그 뒤로 제가 하는 걸 따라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부엌도 가고 자기가 원하는 그 장난감 있는 대로 이동 정도는 가능한 상태예요. 그래서 완전하게 못 움직여서 한 곳에 가만히 있고 이러지는 않고 자기가 가고 싶은 데는 움직일 수 있는 그 정도고요. 앞으로의 4주간의 이제 깁스 기나긴 여정이 시작이 될 건데 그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볼게요. 나중에 돌아보면 또 이게 아 이러면 안 돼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찍어보려고 해요. 긍정적으로. 어떻게 이미 상황은 벌어졌고 애는 다쳤고 애는 깁스를 했고 돌이킬 수 없잖아요. 뼈가 금세 붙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애기라서 원래는 6주를 해야 되는데 4주만 해도 된다는 거에 감사를 하며 지내야죠. 그래서 양쪽 저희 시어머니가 이준이 먹으라고 꼬리곰탕 고아가지고 자꾸 뼈 붙으라고. 그래 여기 친정엄마는 애기 계속 하루 종일 애기 보면 안아주려고 그러고 저도 조금 숨통이 트이고 그렇게 보내고 있고요. 밥을 지금 좀 안 먹어요. 애기가 아프니까 보다 활동이 없으니까 배가 별로 빨리 고프지가 않아서 그런지 밥도 잘 안 먹으려고 하고 말 더럽게 안 듣거든요. 어리광도 엄청 넓고 짜증도 엄청 늘어서 자기 못 움직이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이해는 해. 이해는 하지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조만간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알았어. 어, 아니야, 잘 가. 그치? 아이고, 잘한다, 우리 이준이.
어야, 와.
어, 잘 가.
옳지. 잘했어. 그렇게 와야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하고 팔 아프다. 이제 좀 안아드릴게.